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산이 나온다. 롯데 자이언츠 홍민기의 재기 스토리. 아쉬운 패배 속에서 발견한 희망. 광주의 무더운 여름 오후, 기아 챔피언스필드의 분위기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롯데 자이언츠 김태형 감독은 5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시즌 8차전을 앞두고 기자들과 만나 전날의 경기를 되돌아보며 복잡한 심경을 드러냈다. 이런 경기를 잡다가 잡히면 많이 속상하다는 그의 말에서는 쓰라린 패배의 아픔이 고스란히 묻어났다. 지난 4일 경기는 롯데에게 희비가 엇갈리는 하루였다. 0-2로 뒤지던 상황에서 5-2로 극적인 역전에 성공하며 승기를 잡았지만 8회 수비에서 다시 5점을 헌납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다. 김태형 감독은 모든 것이 결과지만 어제는 아쉬웠다고 솔직한 심정을 토로했다. 하지만 그의 표정에서는 단순한 아쉬움만이 아닌 희망의 빛이 감돌고 있었다. 5년간의 긴 터널을 지나온 홍민기. 그 희망의 이름은 바로 홍민기였다. 2020년 신인 드래프트 2차 1라운드 전체 4순위로 롯데의 선택을 받은 홍민기의 지난 5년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프로야구에서 드래프트 상위 지명을 받는다는 것은 팀의 큰 기대를 의미하지만 홍민기에게는 오히려 부담이 되어왔다. 크고 작은 부상이 그의 발목을 잡았다. 입단 후 3년 동안 퓨처스리그에서 겨우 10경기에 출전해 13분의 2이닝을 던지는 것이 전부였다. 1군 등판은 단 한 차례에 불과했고 많은 이들이 그를 아까운 유망주로 기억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롯데는 포기하지 않았다. 야구계에는 좌완 파이어볼러는 지옥에서라도 데려온다는 말이 있듯이 150km 중반의 패스트볼을 구사하는 홍민기의 잠재력을 끝까지 믿었다. 2024년 꽃피우기 시작한 재능. 전환점은 지난해였다. 홍민기는 2024년 퓨처스리그에서 11경기에 등판해 2승 1패, 평균 자책점 2.11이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거뒀다. 더 중요한 것은 1군에서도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귀중한 경험치를 쌓았다는 점이었다. 부상으로 인한 공백기가 길었던 만큼 실전 경험의 부족이 그의 가장 큰 약점이었는데 이를 조금씩 메워나가기 시작한 것이다. 코칭 스태프들은 홍민기의 변화를 주의 깊게 지켜봤다. 단순히 구속만 빠른 것이 아니라 마운드에서의 자신감과 경기 운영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고 있었다. 특히 제구력 개선은 그의 가장 큰 성과였다. 과거 볼넷으로 인해 이닝을 길게 가져가지 못했던 그가 조금씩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는 법을 터득해가고 있었다. 2025년 완전한 재탄생. 올해 홍민기의 변화는 극적이다.
2군에서는 11경기에서 2승 2패 1홀드, 평균 자책점 8.35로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지만 1군 무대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8경기에서 1홀드, 평균 자책점 1.26이라는 압도적인 성적이 이를 증명한다. 가장 인상적인 순간은 지난달 18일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였다. 깜짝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 홍민기는 4이닝을 단 1실점, 1자책으로 막아내며 팬들과 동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이 경기를 지켜본 한 베테랑 선수는 민기의 공에서 확실히 다른 뭔가가 느껴졌다고 말했다. 제구력 개선, 숫자로 보는 성장. 홍민기의 가장 큰 변화는 제구력이다. 올해 1군에서 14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는 동안 볼넷이 단 5개에 불과하다. 이는 이닝당 0.31개꼴로 지난해 3 3분의 2이닝 동안 3.449, 이닝당 0.82개, 올해 2군에서 18 3분의 1이닝 동안 11.449, 이닝당 0.60개를 기록했던 것과 비교하면 놀라운 발전이다. 이러한 개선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홍민기는 지난 겨울 개인 훈련에서 제구 연습에 특별히 집중했다. 매일 109씩 정확한 위치에 공을 던지는 연습을 반복했고, 이는 실전에서의 자신감으로 이어졌다. 코칭 스태프도 그의 노력을 인정하며 민기가 보여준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뤄진 것이 아니다라고 평가했다. 김태형 감독의 신뢰. 지난 4일 기아와의 경기에서 홍민기는 나균안에 이어 마운드에 올라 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타선의 활약에 힘입어 데뷔 첫 승리의 요건까지 갖췄지만 다음 투수인 최준용이 무너지면서 첫 승리는 아쉽게 놓쳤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의 눈에는 홍민기의 가능성이 더욱 뚜렷하게 보였다. 아쉽지만 민기가 중간에 그렇게 던져줬기 때문에 이제 또 계산이 나온다는 김태형 감독의 말에서는 홍민기에 대한 확신이 묻어났다. 이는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이제 홍민기를 승부처에서도 믿고 쓸 수 있는 카드로 인정한다는 의미였다. 감독의 엄지를 치켜세우는 모습에서 그동안 참고 기다린 시간에 대한 보상을 받는 듯한 만족감이 느껴졌다. 팀 전력의 새로운 변수. 현재 롯데의 상황에서 홍민기의 부상은 더욱 의미가 크다. 김태형 감독은 지금 철원이와 원중이의 페이스가 살짝 안 좋은 것 같은데 민기가 또 이렇게 역할을 해주면 마운드를 운용하기에 훨씬 더 좋다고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정철원과 김원중의 컨디션 난조로 인한 공백을 홍민기가 메워줄 수 있다는 기대감이 담긴 발언이었다. 선발진에 당장 구멍이 생기지 않는 이상 현재 로테이션에 들어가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하지만 홍민기는 이제 선발로도 불펜으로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로 성장했다. 특히 경기가 타이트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은 감독에게 전술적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요소다. 미래를 향한 발걸음. 홍민기의 이야기는 아직 진행형이다. 변수가 발생한다면 선발도 충분히 가능하며 불펜으로 올해 충분한 경험치를 쌓는다면 내년 경쟁 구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전망이다. 5년간의 긴 터널을 지나온 그에게 이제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 롯데 팬들에게 홍민기는 더 이상 아까운 유망주가 아니다. 이제는 믿을 수 있는 투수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150km 중반의 패스트볼과 향상된 제구력, 그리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이 만들어낸 이 성장 스토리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프로야구의 교훈, 인내의 가치. 홍민기의 사례는 프로야구에서 인내와 꾸준함의 가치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다. 최근 5년간 KBO 리그에서 드래프트 상위 지명을 받고도 부상으로 인해 주목받지 못한 선수들이 적지 않다. 하지만 홍민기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기량을 되찾은 사례는 흔치 않다. 특히 좌완 투수로서의 희소성은 그의 가치를 더욱 높인다. 현재 KBO 리그에서 150km 이상의 구속을 구사하는 좌완 투수는 손에 꼽을 정도로 적다. 이는 홍민기가 단순히 롯데의 전력 보강에 그치지 않고 리그 전체에서도 주목받을 수 있는 요소다. 김태형 감독의 계산이 나온다는 표현이 단순한 칭찬이 아닌 전력 분석에 기반한 객관적 평가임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홍민기의 다음 등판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